언니도 이게 단발이라고 하셨는데 이 언니는 단발하셔야 돼. 나무가 이렇게 천간에는 떠있는데 뿌리가 없어요. 뿌리가. 뿌리 없는 나무들은 언니들 그냥 툭 치면 그냥 쓰러지는 나무인 거야. 이 수생목 하죠. 수생목. 이 언니는 수기운이 왕이에요. 수생목 하는데 이 나무들은 썩어서 죽는다. 지금 단발이라고 하셨는데 길러도 안 좋은 게 뭐냐면 수기운이 너무 왕하잖아요. 수생목을 계속 해버리니까. 수기운이 왕하신 분들은 언니들 머리를 짧게 자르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계속 수생목을 해버리니까. 이 언니는 근데 나무에 뿌리가 없어요. 죽고 또 다시 자라나고 죽고 또 다시 자라나고. 이 관으로 잡혀있잖아. 한 직장에 만족을 못한다. 어, 자꾸 돌고 돈다 이거야. 남자도 마찬가지. 한 남자한테 정착을 못한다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단발머리가 제일 좋고요. 초코 브라운이라고 하셨는데 언니는 좀 밝은 계통 레드 계열도 괜찮습니다. 원래 머리가 그 전에 엄청 길었는데 삼 개월 전에 머리를 단발로 잘랐다. 언니는 잘라야 돼. 왜냐면 오래 들어와서 이게 화국으로 들어가죠, 언니들. 이 언니는 목기운이 왕한 사주예요. 언니는 머리 잘라야 돼요. 을사, 병오, 정미 이렇게 화고지로 들어가잖아요. 이게 화로 가잖아요. 화. 목기운이 생하는 게 화죠. 이 도도하고 이쁜 사주인데 화사도 일, 을묘일주예요. 화사도 단발로 잘랐지 언니. 어? 변신했잖아. 신기하지? 이 목기운이 굉장히 왕한 사주입니다. 이 사주는. 뭔가 변화의 시기야 언니는. 직장 변동, 뭐 남자친구와의 이별, 그리고 언니는 머리 긴발 안 좋습니다. 이 사주는. 내 고집이 더 세죠. 자연갈색은 괜찮아요. 여기다가 수기운 갖다가 더 보충해버린다. 수생목. 그럼 이 목기운이 더 강해지는 거야. 수를 보충하실 필요가 없어요. 이 진토 안에 삼월달에 일곱 시 삼십 분에 딱 나오면 어때 언니들? 축축하고 이슬비 굳이 수기운 보충 안 해도 됩니다. 없다고 보충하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 언니들. 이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 제발. 몇 개월 전에 자른 게 언니도 액땜 하신 거예요. 일주로 따졌을 때는 뿌리가 없어. 그래서 언니가 멘탈이 좀 많이 흔들린다 이렇게 볼 수 있지만은 이 나무의 뿌리는 인묘진이에요. 인묘진. 그러면 우리 언니는 진월에 태어났어. 이 사월 이십육일이에요. 그러면 사월달이면은 나무가 잘 자라날 수 있는 그런 계절이죠. 그 옆에 양옆에 지금 보면은 어, 태양도 아주 그냥 어, 잘 떠있네. 이 계수도 수생목도 뿌리까지 내려주니 얼마나 이렇게 좋아요. 네, 쇼컷이라고 하셨는데 이 진토 안에도 이게 물이 잠재되어 있고 이 신금 안에도 물이 잠재되어 있다. 물이 왕한 사주입니다. 왕, 왕, 왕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언니 피부 막 이유 없이 막 간지럽고 이러지 않아? 이거 봐! 대상포진 잘 걸려요. 보이시죠? 대상포진 잘 걸려요. 왜 대상포진 왜 잘 걸리는 줄 알아요, 언니들? 이 사주는 습하니까. 그래서 언니가 쇼컷으로 자른 거야. 본인이 알아서. 네, 이렇게 단발. 자, 이제 긴 머리 볼 거예요, 언니들. 자, 긴 머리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.